안녕하세요. 내집마련부동산 강소장입니다. 오늘 당첨자 발표, 오송 파라곤 이 차 당첨자 발표가 두 시에 있었고요. 그래서 두 시부터 해가지고 한, 제가 현장에 있었는데 한 두 시 반 정도? 두 시 삼십 분 정도부터 이제 물건이 한 개, 두 개씩 나오기 시작해서, 어, 팔십사 에이, 팔십사 비, 육십팔 이렇게 해가지고 대략적인 시세가, 뭐 시세가 궁금하실 분들, 음, 많은 것 같아서 팔십사 에이 같은 경우는 대략 이제 저층, 뭐 저층 같은 경우는 한 오, 육천부터 로얄층 전망 나오는 것들 같은 경우는 구천까지 이렇게 호가가 나왔고요. 호가입니다. 뭐 거래됐다는 게 아니고. 그 다음에 팔십사 비 같은 경우는, 어, 대략 저층 한 오천부터 한 팔천오백 요 정도 선까지 호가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육십팔, 육십팔 같은 경우는, 아, 삼천부터 한 육천까지 이제 호가는 나왔어요. 요 정도 호가는 나왔고, 어, 처음에, 아, 좀 높게 출발을 했다가, 아, 시간이 지나면서 약간 빠지는 느낌? 뭐 이렇게 있었고요. 오늘 이제 오후에 벌어진 상황이고요. 그러니까 요것들이 이제 다른 뭐 신탄진, 어, 동일 하이빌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첫날 세게 출발했다가 이제 빠져서 이제 계속 빠져서, 어, 회복을 계약 때까지 못하고 나중에 계약 치고 나서 좀 회복하는 그런, 어, 양상으로 흘러갔었는데, 뭐 요즘 그래서 첫날 프리미엄이 마지막 프리미엄이다, 뭐 이런 말도 있는데, 아, 오송 파라곤도 이렇게 적용이 될지 아니면, 아, 더 치고 올라갈지 요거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제 매도를 희망하시는 분들과 매수를 희망하시는 분들 입장에서 서로 이제 다른데, 매도는 최고가로 이제 팔고 싶을 테고, 매수는 최저가로 팔고 싶겠죠. 그러면 요 매도와 매수가 이제 서로 이제 입장이 틀린데, 요것들을 이제 최고가로 팔고 최저가로 살 수 있는 그런 것들 전략을 한번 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매도자 입장과 이제 매수자 입장이 있는데, 어, 매도와 매수는 제일 중요한 게 타이밍이겠죠. 어, 여기 이제 언제 파느냐, 언제 사느냐에 따라서 내가 제값 받고 팔고 제값 받고 사고 이렇게 되겠는데, 지금 흐름으로 봐서는 첫날 팔지 못하셨다라고 하면 내일 중으로 늦어도 모레까지는 팔으시는 게 요게, 아, 최고가를 받지 않을까. 이게 이제 단기적으로 얘기했을 때입니다. 단기적으로 지금 요 계약 끝나는 요 십오 일까지의 시점을 봤을 때이고, 이 이후에 계약 치고 나서는 당연히 이제 호가는 올라가죠. 왜? 계약금을 걸었기 때문에 호가는 올라가고 이제, 어, 장기전으로 가겠죠. 장기전으로 가겠죠. 근데 이제 내가 계약금 넣고 계약하기 전에 팔았을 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그때는, 아, 한 내일하고 모레 팔, 팔았을 때 최고까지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매도 입장에서는. 그 다음에 매수 입장에서는 되도록이면 버텨봐야 되겠죠. 지금, 어, 어찌됐거나 계약이 육 일이나 되기 때문에 아니면 한 십이, 십삼, 늦어도 십사 일, 요 정도 한 삼 일 정도 요렇게 시점으로 보는 게 그나마, 아, 좀 저렴한 매물을, 아, 고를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요렇게 생각을 합니다. 매도 하시는 분들은, 음, 내일 모레 그렇게 해서 연락 주시면, 아, 저희 능력 있는, 아, 소장님이, 어, 최고가로, 최고가로 팔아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매수하실 분들도 연락을 주시면, 아, 계약 기간 내에 저렴한 물건 찾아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 좀 인내하고 버틸 수 있는 분들이, 아, 기회가 되겠죠. 그래서, 어, 연락 주시면, 아, 강수장 그리고 저희 능력 있는 소장님들이 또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